안녕하세요. PulseEMS의 설치와 설정 방법에 대한 tutorial 영상입니다. 파일은 총 두 가지입니다. GTA 메인 폴더에 넣는 것과 OpenIV로 넣는 DLC 파일입니다. 먼저 GTA 메인 폴더에 넣는 파일입니다. 플러그인과 사운드 파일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플러그인 LSPDFR PulseEMS 폴더로 들어갑니다. Config 파일의 경우 PulseEMS의 기본 키와 설정값에 대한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Vehicles 폴더엔 구급차 config 파일이 있습니다. 각 구급차에 맞게 환자실에 환자의 위치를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DLC 파일을 넣어줍니다. OpenIV를 실행합니다. Mods, Update, 엑스 육십사, DLC Packs 경로로 들어갑니다. EMS props 파일을 drag and drop합니다. Mods, Update, Update RPF, Common, Data 경로로 들어가서 DLC List 엑스엠엘에 해당 구문을 추가해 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구급차 환자실의 환자 위치 조정에 대한 설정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